60년 전 군 복무 중 부상당한 용사, 공상군경 국가유공자로 등록, 지난 2년 동안의 기다림이었습니다. 하지만 의뢰인은 불구의 몸으로 평생을 지냈는데 2년 정도야 라고 하시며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셨습니다. 2023년에 신청한 국가유공자 신청 결과 어제 의뢰인은 공상군경으로 인정받아 드디어 국가유공자가 되셨습니다. 팩스를 이용하여 결정문 전문을 저에게 보내시면서 그동안의 도움에 감사하다고 말씀하시면서도 억울해하셨습니다. 우리나라의 보훈 절차상 국가유공자에 대하여서는 신청주의를 견지하고 있습니다. 즉, 대상자 스스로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리 국가유공자라 하더라도 보훈 혜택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의뢰인은 30년 전 작전 중 소위 60트럭이라고 칭하던 M600이 트럭 후면에 탑승하여 이동하다가 전복사고를 당하셨다고 하였습니다. 그 사고로 대퇴부에 대한 대수술을 받고 11개월을 병원에 누워 지내셨다는 의뢰인은 살아있는 것이 기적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의뢰인은 나라가 불러 국민의 의무인 국방의 의무 수행 중 다친 것이라는 생각에 어쩔 수 없는 운명이라고만 생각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국가유공자 신청 같은 것은 생각도 해보지 않으셨고 심지어 군대 가서 다쳐서 나온 것이 부끄러워 아무에게도 말도 안 하셨다고까지 하십니다. 그런데 나이 들어 주변 사람들이 왜 군대에서 다쳤는데 국가유공자가 아니냐? 라고 하여 2023년 당시에 저를 찾아오셨다고 하셨습니다. 당시 상담을 마치고 의뢰인의 병적과 의무기록 조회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하여 자료에 대한 정리를 마치고 의뢰인이 국가유공자 신청서를 국가보훈부에 제출하도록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 결과 2024년도에 국가보훈부로부터 의뢰인은 요건 심사가 통과되었다고 하는 결정문을 손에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결정문을 받고 난 이후 의료 사태 등으로 국가보훈부 신체검사 일정이 계속 미루어지는 등 애로사항을 많이 겪었습니다. 신체검사가 너무 지연되다 보니 의뢰인 스스로 국가보훈부에 직접 찾아가 항의하는 등 다양한 노력을 하였으나 별다른 소득이 없었습니다. 이 상태로 기다리기만 하다가는 안 되겠다는 생각에 결국 대학병원을 방문하여 국가유공자 장애진단서를 발급받아 제출하였습니다. 국가유공자 장애진단서를 제출한 지 6개월이 지난 이번 주에 드디어 공상군경으로 인정되어 국가유공자가 되신 것입니다. 8순이 넘은 나이에 국가유공자가 되다 보니 결정문을 받고 나신 이후에도 너무 늦게 신청한 것에 대해서 너무 억울해하셨습니다. 자그마한 이 보상이라도 최대한 받으실 수 있도록 여생을 최선을 다해서 오래 사셔서 복수하시라는 우스개 덕담을 드렸습니다. 국가유공자가 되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대다수의 국가유공자는 자신의 신념을 가지고 스스로 국가의 안위와 민주화를 위하여 노력하다가 그 공로를 인정받아 국가유공자가 됩니다. 따라서 이들은 이미 모든 국민이 존경하는 대상이 되었다는 정신적인 보상을 먼저 받은 후 보훈보상이라는 물질적 보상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신념과 의지 없이 국방의 의무를 수행하게 되는 의무복무 중 부상자는 이러한 정신적 보상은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자신만 운이 나쁘다는 억울한 정신적 감정까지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의무복무 중 부상한 공상군경에 대해서는 물질적으로 보다 타 유공자들보다 더 충분한 보훈 보상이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국가유공자 신청을 준비하시며 그 절차와 과정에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보훈 전문 행정사 법인인 율곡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법인 산하 국방행정지원센터 소속의 군 예비역 영관장교 출신 보훈 전문 행정사들이 여러분의 국가유공자 신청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60년 전 군 복무 중 부상당한 용사의 국가유공자 등록 이야기입니다.